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제갈량 주갈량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에 이렇게 한화오션 보고 있습니다. 네, 금요일에 지금 이렇게 블록딜 공시가 나오면서 변동성이 좀 있었죠. 주가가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일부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까지 이 조정에서 마무리가 좀 됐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블록딜 공시가 나오면서 이 놀라시고 걱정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블록딜 하면은 이 부정적으로 많이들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악재로 보통은 생각을 하시는데, 오히려 이 한화오션 블록딜 이슈는 지금 이 호재로, 네, 이 호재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이 걱정이 되시거나 이 판단이 잘 안 서신다고 하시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이 영상 중간에 끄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한화오션 대응 잘 하셔서 이 수익 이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예, 제가 정말 이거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네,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같이 부탁을 드리게, 드릴게요. 자, 일단 이 금요일에 있었던 공시 얘기를 먼저 좀 해볼 건데, 우리 이 한화 임팩트가, 네, 이 한화 임팩트가 이 가지고 있던 지분을 완전히 정리를 했는데, 이 대주주 지분율이 지금 육십일 퍼센트에서 이게 지금 오십칠 퍼센트로 지금 낮아졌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이 사전 공시 이 대상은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금요일에 갑자기 공시가 나온 거고, 그 바람에 이 금요일 분봉을 좀 한번 보게 되시면요. 네, 지금 여기 지금 이 주가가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이 십일만 백 원까지 지금 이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부 반등이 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좀 나와줬는데, 지금 그러면 이 블록딜 이슈가 왜 호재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냐면요. 지금 이 해외 투자자가 이 주당 십만 천, 십만 칠천백 원에 지금 일조 사천억 원 이 규모로 이 블록딜 물량을 가져갔어요. 이게 지금 천삼백만 주 이상 이 대량으로 가져갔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미쳤다고 지금 일조 넘는 지금 이 돈을 그냥 막 베팅을 하겠어요. 보통 블록딜 들어올 때는요, 지금 예, 두세 배, 네, 이 두세 배 예상을 하고 들어옵니다. 그럼 이 한화오션 주가를 지금 이 삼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지금 예상을 지금 하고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화 임팩트도 지금 이게 바보가 아닙니다. 지금 주가 전망 이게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왜 이렇게 지금 팔았을까? 자, 이 삼 분기부터 내년까지 한화오션에 대한 이 실적이, 네, 이 실적이 지금 엄청 좋을 겁니다. 이게 이십팔 년이 지금 이 가장 피크고요. 이 앞으로 실적이 눈앞에 보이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왜라고 생각하세요? 네? 왜라고 생각할까요? 네, 바로 이 수주를 다 받아놨기 때문에 이거 이제 이 변동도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이 미국에 대한 이 모멘텀, 마스가 군납 그리고 이 잠수함 등 이 모멘텀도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더 높은 가격에 나중에 팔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이 일조 칠천억 원 이 수익을 보고 지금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럼 왜 지금 넘기느냐? 핵심은 이겁니다. 이 확보한 자금으로요. 지금 마스가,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지금 엘엔지 등 이 핵심 산업에 이 추가적으로 이 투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멘텀이 더 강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주주 입장에서 보면 이 경영권 지금 이 육십 퍼센트 넘는 거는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의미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어, 이번 기회에 이 교통정리를 한번 하고 이 자금을 확보해서 앞으로 이 대박날 사업에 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최근 사례 중에서 네, 이 두산 에너빌리티랑 이 비슷합니다. 이 알짜회사 두산비나 좋은장에 이 매각하고 에스엠알 가스터빈 설비 투자 이 확대한 그 케이스, 이 돈 되는 쪽에 투자를 하겠다는 그런 전략이죠. 그래서 이거는 유상증자도 아니고요. 지금 이 악재로 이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 주주 입장에서 보면요, 이 블록딜 이슈로, 어, 지금 물량 소화 구간이 좀 필요하긴 해요. 이 단기 조정은 맞이했지만 이 급락으로 이어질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십만 칠천 이 백 원이라는 이 블록딜 가격 부근에서 이 저항 심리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 하락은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올해 초에 지금 삼월 요때, 네, 올해 초 이 삼월에도 블록딜 이슈가 있었죠. 네, 그때도 물량을 이 소화를 한 다음에 이 신고가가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예, 그만큼 낙폭이 크지 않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는 이 악재로 반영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학습 효과가 이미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사실 유상증자 아니고 악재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블록딜 이슈 오히려 잘 나온 거고요. 어, 그래서 연말까지, 내년 초까지는 이 추가 블록딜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블록딜 받은 주체, 제가 보기에는 이 미국계로 지금 보여지는데, 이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 삼십만 원, 네, 이 주가 삼십만 원 정도는 보고 들어온 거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러면 이 추가 하락보다는 이 주가를 이제 이 끌어올릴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어, 지금 이 대량으로 이 매수한 이 블록딜 세력이랑, 네, 이 현재 주가 평단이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만약에 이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에게는 이 기회가, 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추세도, 이 추세도 중요하죠. 이 한화오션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일 때는 이 조정을 줄 때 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요. 이 하락 추세일 때는 이 매도세가 강하죠. 이 금요일만 봐도 지금 거래 대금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조 오천억 원 이상 터졌고요. 이 금요일장이었던 거 감안하면 더 놀랍죠. 시장 전체 일 등이었습니다. 이 위가 이, 이 위가 지금 에스케이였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기 거래대금이 일조 일천억 원이었습니다. 지금 이게 두 배가 차이가 나죠. 두 배. 그래서 현재 한화오션 수급이 엄청 쏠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악재였다면 주가 그냥 쭉쭉 빠졌겠죠. 근데 이 분봉을 다시 한번 보게 되시면요. 지금 잘 버텼죠. 네, 분봉을 보면 물량을 받아주면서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거래대금 크게 터지면서 이 물량 소화하면서 어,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봤을 때 이 굳이 금요일에 블록딜 터트린 이유, 이제 다가올 이번 주 모멘텀 예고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최근에 이 외국인 기관, 이 한화오션 계속 사들였죠. 진짜 중요한 이슈는 당장 내일부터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지난 이 팔월 삼십일일 이 백악관에서 이 조선업 총괄 담당자가 이 곧 대규모 군사 발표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같은 날 호주 언론에서도 이 한국 한화오션의 이 오스탈, 네, 이 오스탈 인수 여부를 이 금요일 또는 뭐 이렇게 토요일 이전에 이렇게 발표를 하겠다고 했죠. 어, 이게 사실이라면요, 이제 주말에 그리고 이번 주에 이슈가 터진다는 건데 이 승인에 대한 가능성 지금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이 오스탈 인수에 가장 강하게 반대했던 오스탈 창립자가 삼십팔 년 만에 이 퇴임을, 예, 이 퇴임을 했습니다. 이사회에서도 물러났어요. 근데 퇴임 사유가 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 왜 퇴임을 했냐? 미국에서 지금 이 압박을, 이 압박했을 거다 라는 이런 추측도 있어요. 그래서 퇴임 이후에 이사회 구조가 바뀌면서 이 한화오션 인수 절차에 이 유리한 구도가 형성이 됐습니다. 어, 지금 내부 반대 기류도 많이 완화가 됐고요. 이 미국 정부가 이 대규모 군사 발표 예고했고 이 오스탈 인수도 승인되면 그 다음엔 뭐가 나올까요? 이 백악관의 공식 수주 발표가 나오겠죠. 어, 지금까지는 이 기대감만 이 반영됐던 흐름이라면 이제는 이 현실화 구간에 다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주 대상은 예, 한화오션, 그리고 네, 오스탈, 그리고 이 필리 조선소가 되겠죠. 어, 이제는 한화 오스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화 오스탈. 어, 그래서 기대감이 이 현실화가 될 때 주가는 이 피크를 찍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한화오션 주가는 이제 급등할 수 있는 구간에 다 온 거고요. 자, 그럼 우리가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건 뭐냐? 누적 공매도, 공매도량입니다. 어, 지금 최근에 이 천만 주가 지금 넘어갔어요. 이 공매도가 많이 쌓였다는 거는 이 호재가 나오면요, 이 쇼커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호재가 터지면 이 공매도 세력들이 살기 위해서 이 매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매수, 매수, 매수 이런 식으로 연쇄작용이 생기겠죠. 이걸 우리는 역대급 상승이라고 부릅니다. 이 과거에 이 에코프로 때도 그랬어요. 이 공매도 엄청 많았고 이 개인 물량도 많이 넘쳐났었죠. 그때 뭐라고 했죠? 다들 에코프로 끝났다. 뭐 공매도 때문에 못 간다. 어, 근데 에코프로가 결국에 네, 이 열다섯 배, 이 십, 백오십삼만 원까지 갔습니다. 어, 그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에코프로의 무서운 반등이었죠. 그래서 한화오션도 지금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한 이 주도 섹터가 이 조선업이라는 데는 네, 지금 이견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대장주는 바로 우리 이 한화오션이죠. 금요일 이 수급만 봐도 시장 관심이 엄청 쏠렸죠. 지금 이 시장에 들어온 주체, 이 개인들이 엄청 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궁금한 건 이 한화오션 어디까지 가느냐, 이 블록딜 들어온 세력들 도대체 지금 얼마를 보고 이제 들어온 거냐, 이 과거 알테오젠 사례를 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거 알테오젠 차트인데 이제 여기서 신고가를 한번 갔다가 이 블록딜이 터졌고 이 대표 아내가 블록딜로 물량을 좀 정리했습니다. 이 조정을 보인 뒤에 네, 여기서 이렇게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이 블록딜 시점은 십구만 원대, 지금은 오십만 원대입니다. 신고가죠. 일 년 전 일이에요. 그래서 알테오젠만 봐도 이 블록딜 세력은 두 배 내지 세 배. 네, 이렇게 보고 기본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한화오션은 알테오젠보다 지금 현재 이 재료가 훨씬 더 강하고 세죠. 그쵸? 어, 과거 이차전지 때보다 모멘텀이 훨씬 더 세요. 이 과거 뭐 지금 이 들어오는 자본은 지금 이 삼십만 원, 네, 이 삼십만 원 돌파 시에 이 신고가 간다고, 간다는 거 알고 이제 들어온 거고요. 이 우리도 이 고점 매도 타이밍에서 이 모멘텀 체크를 잘 해야 됩니다. 지금 이 구월부터 이 하반기까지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이 캐나다 잠수함, 그리고 이 폴란드 잠수함, 그리고 이 케이디디엑스, 네, 이 케이디디엑스 관련, 어, 모멘텀 산점, 산더미처럼 지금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정 미리 체크를 하시면요, 연말까지는 확실히 간다. 이 급등 가능성 매우 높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네, 이거 한 번씩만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요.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판단이 안 서신다, 이 블록딜 해석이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지금 조정을 줄 때, 네, 지금 이 승부 볼 수 있는 자리, 주가 올라갈 때 짧게 수익 내고 파는 게 아니라 이 끌고 가시면서 이 수익을 아, 지금 이 극대화하시고 싶다면요, 이 자료를 꼭 확인하시고요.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민감한 내용도 있고요. 이 뉴스에 안 나온 이 정보도 있어서 이 영상에서 다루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자료를 신청 주시면 되는데, 이거 자료 네, 무료로 네, 무료로 지금 안내 드려요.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한데 지금 제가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어요. 네, 공일공 팔이칠오 사일일팔 번. 네, 이 번호로요. 저한테 네, 한화라고 네, 한화라고 이렇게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구월 칠일자 제가 최, 최신적으로 이제 업데이트한 자료고요. 예, 필요 없으면 그냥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예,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예, 전부 무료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고, 그리고 더 간단하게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다들 지금 스마트폰으로 영상 시청하시잖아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대한 이렇게 영상에 대한 제목이 있습니다. 예, 바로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어요. 네, 이 해당 더보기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바로 옆에 화면처럼 이렇게 영상에 대한 설명란이 이렇게 나오게 되실 거예요. 네, 영상 설명란에 제가 파란색 글씨로 이렇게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네, 이 해당 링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이 바뀌게 되시면 저한테 네, 한화라고 네, 한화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불편하게 상단의 번호 외우거나 메모하시지 마시고요. 이 해당 링크 눌러서 편하게 보내보시길 바랄게요. 네, 수익의 보탬이 되시라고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을 해보시고요. 신청 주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네, 이거 한 번씩만 좀 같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블록딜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이 산업은행 이슈, 이 다양한 이슈들 미리 체크를 하시고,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미국 군납 모멘텀이죠. 이 백악관 발표 이제 진짜 임박해 보여요. 이번 주말부터, 이 평일부터 이슈가 나오고 이 전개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 미리 체크하시고 이 다음 주에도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로 지금 이 명품 주도주 이 삼 대장 이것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이 주도주는 이 구조적인 성장 섹터로 이 대표적으로 방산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그리고 이 현대중공업이 있죠. 이미 많이 오른 종목 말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신흥 주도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도 삼 대장 확인하면서 이 연말까지 유동성 장세에서 이 계좌 퀀텀 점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한화오션 이 자료 신청 문자 주실 때 저한테 한화라고 문자 주실 거잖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 주도주도 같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추가적으로 네, 주도주라고 이렇게 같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가 이 같이 주도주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체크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주도주도 체크를 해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요, 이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셔서 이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이 영상 이 끝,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남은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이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